생선, 솔직히 생선, 조그만 생선은 나르로 먹어도 되는데, 아, 생선이 보이려나 바다에? 되게 어두워서, 오, 약간 보이긴 보이네요. 됐- 그럼 얘네들 잡아서 가져가야겠어요. 날로 먹어, 막, 먹을 수 있으니까. 잘 안 보여. 근데 밤이라서. 일단 두 마리 잡았고, 누가 밤에 <laughs> 바닷속에 들어와서 생선을 잡으려고 할까요? 뭐 생존을 위해서, 위해서라면 그래야 되겠지만. 그 다음에 마지막 물고기. 아, 도망가지 마. 됐다. 이거 잡고 한번, 아, 배는 채워야 되니까 생선을 날로 먹어볼게요. 어딨냐? 제 코? 여기다. 설마, 아, 두 마리 먹을 때마다 하나씩 차네요? 그럼 네 마리 더 잡아야겠네? 왜, 제가 왜 이게 식료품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, 생각, 어, 야, 물고기 도망가지 마! 제발! 왜 되게 왜 식료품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면 잠자고 나면 이게 배고픔이 다시 떨어져요. 그래서 배고픔을 꽉 채운 다음에 자야 제가 안전하겠죠? 얘, 얘 물고기인가? 아니네. 얘 잡아. 아, 진짜. 얘가 노란, 뭐 생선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변해야 창으로 찍어서 생선을 잡을 수 있어요. 더 있나? 더 있어야 돼. 지금 두 마리 더 잡아야 될 건데. 이게 또, 어? 상자가 있었네요, 여기? 안에는, 오, 컴파스! 이거 필요해요! 잠시만. 생선, 생선 먹어. 오, 게이득! 잠시만. 저 컴파스가 위치를 나타내거든요. 됐다. 보이시죠? 지금 손에 든 거. 잠시 배고픔은 어떤지. 아, 저 물고기 잡느라 배고픔이 <laughs> 떨어져 버렸네요. 그렇다면 코코넛 하나 잘라서 먹어야겠다. 왜냐하면 목마름도 떨어졌으니까. 아, 어디 굴러가니 코코넛. 그 다음에 한 번 더 때리고, 코코넛, 뭐야 얘. 코코넛 진짜 마신 다음에 드랍하고 코코넛 잘라야죠. 먹을 수 있게.
그 다음에 코코넛을, 아, 컴파스래. 코코넛을 야금야금 먹겠습니다. 아, 됐네요. 그렇다면 제가, 어, 여기까지 하고, 어, 제가 두 번째 섬에, 두 번째 섬에 잠깐 동안 제 캠프를 만들었는데 불이 없어서 캠프파이어는 일단 불 붙이지 못했네요. 그리고 식료품도 날고기로 대처했고, 어, 그래서 이렇게 해서, 어, 여섯 번, 열두 시간 넘었나? 아, 열두 시간 아직 안 넘었네요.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날도 무사히 살아남았습니다. 온도가 팔십 Fahrenheit에서 계속 떨어지고 있네요. Fahrenheit는 이제 온도예요. 우리는 몇 도 몇 도 이렇게 해가지고 부르지만 그 온도에도 표기가 Celsius가 있고 Fahrenheit가 있습니다. 미국 같은 경우는 Fahrenheit를 더 많이 써요. 그래서 이제, 어, 날짜를 보니까 시월 일일이라 나왔고요. 육 일 동안 살아남았다고 나오네요. 그렇다면 제가, 어, 다음에는 저 먼 바다에 나가서 잠시 제가, 어, 여러 또 뭐를 찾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하고 온 다음에 제가 집 섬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. 어, <laughs> 지금 제가, 어, 게임 녹화하기 전에 주위를 잠시 탐험해 보려고 왔는데, 저, 저쪽에는 상어가 있고 이쪽에는 고래가 있네요. 어, 고래, 고래 올라탈 수 있구나. 와, 저 고래 있는지도 몰랐어요. 저기 상어가 보이네요. 어, 고래가 <laughs> 움직, 어, 뭐야. 고래가 움직이는데 저는 안 움직이나 보네요. 어, 저 상어, 상어 때문에 내려가고는 싶은데 못 내려갈 거. 아, 고래야, 어디 가니? 고래 위에서 제가 달리고 있거든. 어, 물속. 아, 고래가 삼백육십 도 도나 보네요. 그렇다면 잠시만, 상어가, 어, 저 뗏목에서 멀어지고 있는데 잠시만요. 어, 고래, 고래야, 안 돼! 야, 야, 야! <laughs> 으아! 아, 고래가 이게 무슨 고래인지 까먹었네. 영어로 humpback whale이라 하는데 하여튼간에 고래를 잠시 볼게요. 오, 뭐야, 얼굴이네요. 여기 눈이 있네. 하여튼간에 이 게임에 고래가 있는지 몰랐어요. 어, 내 뗏목 어디 갔냐? 잠시만요. 고래 올라탈 수 있죠? 점프해가지고 올라탔네요, 고래를. 제, 제 뗏목이 사, 아, 뗏목 저기 있구나. 하여튼간에, 어, 이렇게 고래도 구경했네요. 이번 바닷속에 들어와서 멀리서 볼게요, 고래를.
되게 큰, <laughs> 큰 동물이죠, 바다에서. 포유, 포유류고, 어, 이제 바닷속 깊이 들어가서 그 새우 같은 거를 먹고 사는 동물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예, 이제 바다 속에서 보는 건데 다시 위로 올라오나 보네요. 그렇다면 일단 저는 <laughs> 보다가, 어, 녹화하다가 고래가 나와서 다 녹화를 중간에 시작해 봤는데요. 어, 고래 구경도 했으니까 제가 공략을 위해서 잠시 다시 탐험을 시작하겠습니다. 고래야, 잘 있어. 안녕. 네, 어, 제가 <laughs> 탐험하는 동안 거북이를 발견했네요. 아, 이 바닷속에 거북이도 있고 뒤에 침몰한 배가 보일 겁니다. 이게 제가 산소통인데 거북이 잠시 구경하고 갈게요. 어? 산소통이 다 떨어졌네? 어? 안돼. 그럼 일단 <laughs> 위로 올라갔다가, 어, 다시 바닷속으로 가겠습니다. 거북이네요. 깊은 곳에 사는 거북이는 칼로 때려서 식용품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간에 <laughs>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거북이도, 야생에 있는 거북이도 바-, 보네요. 그러면 제가 공기가 부족하니까 거북이는 그만 보고요. 그 위쪽으로 나오겠습니다. 저 멀리 거북이가 유유히 헤엄쳐서 가네요. 왠지 그 니모를 찾아서 그 영화가 생각나네요. 니모를 찾아서 거북이들이 이제 해류를 따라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했는데 하여튼간에 지금 거북이가 문제가 아니고 아니니까. 오, 저기 상어 있다. 큰일 났네요. <laughs> 저 빨리 도망가야겠어요.